안녕하세요, 수미콩입니다. 겨울방학을 아이들과 함께 보내느라 1월, 2월은 수미콩이 조금 쉬어가는 타임으로 정했어요. 예, 그래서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겨울방학 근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 저희가 2월 말에 이사를 합니다. 지금 아이들 방학과 함께 이사 준비, 예, 이런 게 맞물려서 조금 마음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좀 여유가 없어요. 엄마들은 겨울방학 되면 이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요. 여기는 봄방학이 없어서 잠시 일주일이라도 아이들이 또 <laughs> 학교를 갔다가 오는 것도 없고 1월, 2월을 거의 60일을 그냥 아이들과 함께 보내거든요. 그리고 이번에 막내가 또 이제 신입생이 됩니다. 초등학교 1학년. <laughs> 그래서 이제 4명을 다 데리고 지금 집에서 방콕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상상이 가시나요?
Nope.
<laughs> 남자애들 4명. 네. 그래서 아무튼 아이들 그렇게 공놀이하고 보드게임하고 또 엄마 잔소리 하면 또 이제 들어가서 학습지하고 <laughs> 공부하고 정말 시끌벅적하게 보내고 있어요. 그리고 엄마들 새끼를 챙겨주는 게 정말, 네, 저희는 이제 점심은 거의 다 면으로 먹이고 있고요. 스파게티, 라면, 칼국수, 수제비, 짜파게티. <laughs> 어떻게든 버티고 있어요. 아니요, 그래도 즐겁게 생각해야 되는데 저희 마인드 컨트롤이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근데 제가 구정 연휴 지나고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, 집에서만 있을 수도 없다 하여서 제가 한번 아이들 넷을 데리고 경기도 양주에 있는 안전교육체험관을 다녀왔어요. 와, 초등학생을 둔 엄마들은 꼭 한번 가보세요. 저 진짜 기대를 많이 하지 않고 갔는데 와, 기대 이상이었어요. 그리고 나라에서 운영하는 거라서 무료이고 체험하는 모든 비용이 다 무료입니다. 김밥이라도 간단하게 싸서 가시면 거기 실내에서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그리고 한 타임에 2시간씩이에요. 근데 그 2시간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가요. 그래서 첫 번째 타임에는 소방 대피 훈련, 네. 그리고 두 번째는 자동차 안에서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야 된다. 그렇지 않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진짜 그 360도 차가 확 돌아가요. 와, 저 그거 보고 진짜 체험이지만 너무너무 현실감 있게 체험을 하는 거예요. 아이들 안에서 막 <laughs> 비명 지르고, 이게 안전 벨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진짜 몸소 체험할 수 있는 그거 지진 대피 훈련도 하고, 지진 대피 훈련도 진짜 땅이 막 흔들리고 그 책상 밑으로 딱 들어가서 몇 초 동안 기다렸다가 나오고 하는 뭐 그런 훈련 있죠. 지진 대피 훈련도 진짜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체험을 하고, 태풍, 비바람의 강도를 몸소 느껴보는 그런 체험도 있고, 또 불났을 때 저 아파트 저층인 경우에는 벽을 타고 이렇게 대피를 한다고 해서 진짜 실제로 벽을 타서 이제 몸에다가 이제 그 루프라고 해야 되나? 뭐라죠? 그거 끈을 이렇게 딱 착용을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있죠. 예, 그런 훈련도 실제적으로 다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2시간이 시간이 금방 가고, 그리고 또 생각보다 어른들이 들었을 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유익하면서도 재밌고, 그리고 점심을 1시간 이렇게 먹고 또 오후 타임을 들어가는데, 예, 그것도 2시간씩이에요. 예, 마지막 또 인상 깊었던 것 중에 생명에 대한, 네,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생명이 소중함을 그 엄마의 자궁 속으로 이렇게 뭘 만들어 놨어요. 그 자궁 안으로 아이들과 함께 딱 들어가서 그 안에서 앉아 있어 보고, 또 거기서 또 설명을 듣고 하는데, 저희 아이 4명을 다 데리고 그 자궁 안으로 엄마가 같이 들어간 거잖아요. 선생님이 이러더라고요. 저희 첫째가 중학교 2학년인데 우리 첫째는 또 동생들이 있어서 이렇게 엄마에게 애정 표현을 많이 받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, 이번에 이렇게 다시 태어나는 경험을 하면서 엄마가 이렇게 꼭 안아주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약간 좀 뭉클 뭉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는 제왕절개해서 나가고 <laughs> 옆에 이렇게 문이 있어요. 그 문으로 나가면 부모님은 제왕절개해서 나가고 <laughs> 아이들은 터널 같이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이렇게 기어서 이렇게 나오면 엄마가 꼭 안아주면서 사랑해 하고 표현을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런 식으로 체험인데도 되게 뭔가 건조하거나 막 재미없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감동도 있고, 그리고 또 재미도 있고, 네, 유익하고 새롭고, 네, 저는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4시간을 막 그 몸으로 다 체험을 하는 걸 하고 왔더니, 엄마는 그 다음날 이틀간 약간 근육통이 있었더라. 예, 그거 빼고는 정말 한 번쯤, 두 번쯤 꼭 가보고 싶은 그런 곳이었는데, 아직 한 달도 채 남진 않았지만 남은 방학 기간에 한번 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사 가서 또 새롭게 그곳에서 아이들 새로운 학교 그리고 새로운 집에서 또 이렇게 잘 적응하고 생활하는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우리 레노 집들이 해요 이러더라고요. 우리 편집자 나래가. 제가 저희 집 이사하는 과정 그리고 집에서 또 생활하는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간간히 제가 올려드리는 연기 연습 영상 보시면서 많이 응원해주시고 피드백도 달아주세요. 관심과 사랑을 받고 쏘미콩이 또 앞으로 더 좋은 영상들 함께 공유하도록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사랑 부탁드립니다.